자세히 좀 가르쳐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천구백팔 년 퉁구스카 대폭발 후 현장의 사진. 천구백팔 년 유월 삼십일 시베리아의 퉁구스카에서는 의문의 폭발 사건이 발생합니다. 사람들이 거의 살지 않는 중앙 시베리아의 퉁구스카 숲에 거대한 폭발이 일어나 이천 제곱킬로미터의 숲이 사라졌습니다. 이 거대한 폭발 사건으로 시베리아 횡단 열차가 탈선하고 이곳으로부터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동부 유럽에까지 충격의 지진파가 전달해졌습니다. 당시 지방신문들은 불덩이를 닮은 거대한 천체가 하늘을 가로질렀다고 썼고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타고 가던 여행자들도 거대한 유성을 하늘에서 보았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나 퉁구스카의 폭발 중심부의 땅에서는 운석도 분화구도 발견되지 않아 이 거대한 폭발의 원인을 아직까지 미스테리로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폭발 원인에 대해 가설이 분분하지만 그래도 가장 유력한 폭발설은 소행성 폭발설입니다. 지구를 향해 돌진하던 지름 오십 미터 혜성이나 유성, 소행성이 퉁구스카 공중에서 폭발한 것이라고 설명하는 과학자들의 주장입니다. 이 학설은 가장 광범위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지구 가까이 스쳐 지나가던 외계의 우주선이 그 안에서 핵폭발을 일으켜 불덩이를 유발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소형 블랙홀이 퉁구스카에서 지구에 부딪혀 행성을 관통하면서 그 충격파로 숲을 날려버렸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단 하나 가장 확실한 것은 아직까지도 퉁구스카 폭발의 정확한 원인은 과학적으로 규명되지 않은 미스테리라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